하늘의 소리를 듣는다. 천귀암 보살입니다. 저는 교회를 다녔어요. 이 무당은 전부 사기꾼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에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부도가 났습니다. 어, 갑자기 상류층에서 빈곤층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살고 싶지가 않아서 자살 시도를 몇 번 했습니다. 그러다가 무당집이라는 데를 알아서 갔더니 저보고 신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자살까지 시도를 했는데 내가 못할 거 뭐 있나. 그러면 뭐 해보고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해보자 하고 시작한 계기인데 정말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내가 진짜 이 길이구나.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인간 세계하고 신의 세계의 중간 역할, 심부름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수인. 인간 세계, 신의 세계 매개체 연결을 해준다라는 뜻이고, 이 다음에 태어나도 아마 무당될 것 같아요, 저는.
어, 지인 통해서 알게 됐고요. 처음에 뵀을 때는 굉장히 이제 보살님 같지 않으셨어요. 그런 곳에 계신 분들은 좀 무섭거나 인상이 강하거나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옆집 언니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예, 많았어요. 그래서 되게 처음부터 굉장히 편안했어요. 그냥 평소에는 언니같이 이렇게 대해주시거든요. 근데 정말로 제가 위험한 상황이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단호하세요. 굉장히 강한 어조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절대 안 된다라고 얘기하세요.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만약에 그거를 안 하거나 뭔가 이렇게 거스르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샤머니즘에 대해서 별로 믿질 않았는데 좀 그런 쪽에 좀 믿음이 좀 많이 생겼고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떤 선택의 기로에서 항상 있잖아요. 그 선택의 기로에서 있을 때 항상 선생님께서 그걸 도와주셨어요. 바른 쪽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 그럼 선택을 했을 때 구십구 퍼센트 맞았다고 봐요. 지금까지. 그래서 제가 사업할 때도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그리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아팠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그 끝이 보이지 않았어요. 굉장히 제가 부모로서 힘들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제가 마음의 위안을 많이 받고 어느 정도 되면은 아이가 괜찮아질 거다 했는데 정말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신뢰를 합니다.
이제 신령님께 일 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일 년 동안 잘못한 거 용서해 주십시오 해서 이 신령님께 예우를 갖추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 굿은요, 큰 게 아니에요. 이거보다 더 큰 굿을 제가 봤거든요. 선생님의 굿을 여러 번 지금 본 상태고, 오늘은 그냥 음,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그 정도 굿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두를 타시잖아요. 저는 제 마음에 이제 비는 게 그 날카로운 칼날 위에 서서 공수를 하시잖아요. 마음으로 빌어요. 상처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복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도 그만큼 또 복을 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항상 있어요.
이제 저희 천귀암 전안에 오시는 손님들이 오셨을 때하고 지금 현재 잘 되셨을 때, 어떠한 소원 성취를 했을 때, 바램 이런 게 성사가 됐을 때 그같이 기쁜 거 없죠.
최악의 상태는 누구한테나 오는 것 같아요. 내가 바닥을 치고 다시 올라가기 전에 정말 어두운 터널 속에서, 빛 한 줄기 없는 그런 터널 속에서 헤매고 있을 때 이런 선생님들, 보살님들을 만나서 그 빛을 정말 찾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로 극단적인 생각을 하기 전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길이 보여요. 그런 상황이 오셨을 때 그냥 혼자 견뎌내지 마시고 이렇게 누군가한테 이렇게 손을 내밀어서 그 손을 또 잡아주시면 그렇게 이제 인도하는 대로 좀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